안녕하세요. 예, 은혼입니다. 오늘은 이제 목요일, 예, 목요일이고요. 예, 콜 잡고 인사드리네요. 어, 동네에서 그 성수동 가는 콜을 잡았어요. 예, 어, 집 인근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출발지 가고 있고 성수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여기 성수동 왔습니다. 성수동. 어, 착지 괜찮죠? 금방 왔고요. 아, 근데 급하게 나오다가 보조 배터리를 안 챙겼어요. 지금 핸드폰 구십 퍼센트인데 지금 이 핸드폰 쓴지도 이십삼 울트라인데 갤럭시 이십삼 울트라 벌써 한 이 년 반 정도 돼가지고 이제 좀 빨리 닳아요, 배터리가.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중간중간에 좀, 어, 손님 차에서 충전도 좀 하고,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성수역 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고요. 아, 보조 배터리 <laughs> 없어서 좀 그러네요. 예. 어제 제가 쉬었죠. 어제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이제 한 학년 후배 어떤 이제 동생이랑 음, 술 한잔 했습니다. 예. 둘이서 포장마차 가가지고 이제 술 마시면서 좀 이런저런 얘기 좀 하고, 예. 그 동생이 거기 그 방학동 도깨비시장 그쪽에 이제 휴대폰 매장을 열었어요. 거기 딱, 어, 도깨비시장에 있는데 이제 그 휴대폰 성지라고 이따가 잠깐 지도 보여드릴게요. 예, 거기에 이제 휴대폰 매장 오픈한 지 한 두 달, 세 달 됐는데, 그래가지고, 예, 좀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예, 술 한잔 하느라고 쉬었어요, 어제. 예. 어, 일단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어, 성수역 쪽, 예, 좀 내려가가지고 좀 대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팔십구 퍼센트인데 배터리가 <laughs> 여덟 시 십일 분이라서 이거 열두 시까지도 버티기 힘들 것 같거든요. 충전 안 하면. 아, 그래서 뭐 다이소 있으면은 선이라도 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선도 안 가져와가지고. <laughs> 아, 전 여기 있고요. 아, 그리고 그 동생 매장은 네, 여기에요. 여기. 예, 방학폰 성지네요. 방학폰 성-, 성지. 도깨비장 있는잖아요. 예, 이쪽에. 여기 방학사거리 이쪽에 있고. 어, 가가지고 혹시 뭐 상담하시거나 그럴 때 재석이로 왔다고 하면은 더 친절하게 <laughs> 잘해 드릴 거예요. 예. 여기 또 무슨 집회 같은 거 하네요. 집회. 예, 걸어가면서 집회하시대요. 종로에서만 하는 게 아니었군요. 예. 그렇게 이제 경찰차들이 차선 하나를 이제 주차가 돼 있으니까 차선 하나에 아무래도 조금 막힐 수밖에 없어요. 더 종로에서도 진짜 시위 이제 걸으면서 시위를 하시면은 와, 거기 사거리 빠져나가는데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예, 제가 종로에서 시작을 자주 하잖아요.
네, 요거 삼성동 간 콜이 맞춤 콜로 들어왔어요. 예, 근데 지하철 시간이 살짝 기다려야 되는데, 예, 지하철 타고 뚝섬역 가면은 인근이라, 예, 지하철 타러 올라왔어요. 아, 여기 삼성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삼성동 왔고요. 착지 좋죠. 예, 지금 콜들 올리고 있는데, 어, 아홉 시부터 이제 점수 백 점씩 주니까, 어, 잠깐 기다렸다가 지금 이제 오십구 분이거든요. 여덟 시 오십구 분. 예, 아홉 시 되면은 콜 잡을게요. 네, 잠깐 대기하는데 이제 아홉 시 딱 되고 이제 맞춤 콜 키고 콜 좀 노리고 있었어요. 딱 콜 잡았습니다. 삥콜 잡았어요. 삥콜 보여드릴게요. 네, 삼성동 가는 삥콜이에요. 삥콜. 뭐 운행 예상 시간은 오 분 나오는데 뭐 좀 더 걸리겠죠. 신호 기다리고 하면. 네, 삼성동 가서 이어갈게요. 다시, 다시 여기 삼성동이에요. 예. 여기 출발지가 여기 길 건너편이었고 도착지가 여기인데, 유턴을 여기서 바로 유턴을 이렇게 받았으면은, 이렇게 나와가지고 유턴을 받았으면은 금방 왔을 텐데 못 받아가지고 이렇게, 예, 사거리 지나서 좌회전으로 이렇게 오-, 오느라고 조금 더 걸렸어요. 예. 그 방금 그, 아, 광주, 광주 어디였지? 추자동이었나? 예, 맞춤콜 들어왔는데 거절했고요. 대기해 볼게요. 예. 어, 간만에 강남삥 탔네요. 잠실 가는 삥콜 잡았어요. 예, 잠실 가서 이어갈게요. 잠실 왔고요. 이제 아파트 단지 지금 거의 다 빠져나왔습니다. 어, 일단 이제 그 자동차를 이제 발렛을 맡기셔가지고, 어, 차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출발지는 가까웠는데 그래가지고 대기를 좀 했고, 어, 그러고 오는데, 아, 역시 그 삼성역 사거리, 와, 신호 엄청 길죠. 예, 신호 길고 신호도 많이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생각보다 시간이 좀 더, 더 걸렸어요. 예, 이만 원짜리 삥콜이었잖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좀 시간이 더 걸렸고, 아, 착지는 괜찮죠. 앞에 또 이제 여기 잠실 새내역 먹자니까 살짝 있어 보다가 안 뜬다 싶으면 다시 버스 타고 삼성역 쪽으로 좀 들어갈까 해요. 삼성동으로. 어, 지금 아홉 시 오십오 분인데 일단은, 예, 이쪽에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멘트하고 얼마 안 있다가 삥콜도 잡았어요. 예, 방이동 가는 삥콜 잡았고, 예, 방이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착지 좋죠. 방이동 먹자로 왔습니다. 뭐 이동 안 하고 여기서 대기하면 될 것 같고요. 아, <laughs> 방금 콜 같은 경우는, 아, 그러니까 뭐 직장 상사분이신지 아니면은 뭐 거래처인지, 그러니까 콜을 부르신 분이랑 가시는 분이랑 달랐어요. 다른데 가시는 분이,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오신 분이 손님이 좀 많이 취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주무시는데 콜 부르신 분이 여기 호텔 좀 들어가는 거 좀 확인까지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호텔 들어가시는 것까지 다 확인하고, 예, 그러고 나왔어요. <laughs> 아, 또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laughs> 일단 지금 전 여기 있고요. 예, 여기 뭐 방이동 먹자 좋죠. 시간은 열 시 십팔 분인데 어, 한번 대기해 볼게요. 아, 오십구 퍼센트네요. 여기서 지금 잠깐 충전했는데 <laughs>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예, 배터리가 점점 달고 있어요. 예, 멘트 하자마자 콜이 떠서 잡았어요. 강남 역삼동 가는 콜입니다. 역삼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역삼동 왔습니다. 예, 오늘 뭐 강남 잠실, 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 강남삥도 타고. 예, 다시 여기 강남 와서 역삼동에 있고, 착지 좋죠? 역삼역 인근이에요. 음, 어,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시간은 열 시 오십일 분이네요. 아, 생각보다 오래 대기했어요. 한 삼십 분 정도 죽은 것 같아요. 와, 기사님 숫자가 로지상으로 백 분이 넘어가요. 막 백 분, 뭐 백십일 분 막 이랬는데, 아, 되도록 좀 카카오콜 잡고 싶어가지고 대기 좀 길어졌고 콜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답십리동, 답십리동 가는 콜 잡았어요. 답십리동 가서 이어갈게요. 답십리동 왔습니다. 예, 답십리역에서 거리가 조금 있는데 답십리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 보고 있어요. 여기 어, 전농동, 여기 그 답십리역 인근에서도 뜸뜸 콜이 떠요. 예, 그래가지고 이쪽에서 한번 대기해 보려고 하고요. 제가 여기서 복귀 콜을 잡은 적도 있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뭐 전농동에서 쌍문역 가는 콜도 있죠. 예, 지금 음, 아, 아까 강남에 진짜 기사님들 많더라고요. <laughs> 아, 그리고 지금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예요. 아까 거기 어, 강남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잠깐 충전했어요. 잠깐. 예, 한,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채웠나? 그 버스 정류장에 보면은 이게 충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의자, 밑, 의자에 그 충전하는 게 있으니까 무선 충전이, 핸드폰 내려놓고 이제 보고 있으니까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laughs> 목을 이렇게 목을 꺾어가지고 봐야 되니까, 아래쪽에 있으니까. 예. <laughs> 그래가지고 어, 한 사, 오 퍼센트 충전하고 그냥 다시 핸드폰 들었어요. 목 하도 아파가지고. 아, 답십리역 인근 가서 대기해 볼게요. 여기 답십리동에서 대기를 꽤 오래 했습니다. 예, 지금 <laughs> 시간이 열두 시 십칠 분인데, 아, 대기를 꽤 오래 했고요. 장안동 쪽에서 그래도 좀 뜨문뜨문 콜 떴는데, 어, 뭐 민락동 가는 거 삼만 오천 원도 있었어요. 근데 민락동을 가면 지금 버스도 끊기고, 어, 뭐 트루카 타고 복귀를 해야 되는데 그 트루카 위치도 조금 거리가 있고 해서, 예, 그래서 안 잡았고 좀 인근에서 콜을 잡고 싶었어요. 예. 아, 그리고 그래가지고 대기를 좀 더 하다가 요 콜, 예, 반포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아, 근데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습니다. 이제 삼십팔 퍼센트 남았네요. <laughs> 반포동 가서 이어갈게요. 야, 역시 람보 매장. 예, 멋있네요. 예. 아, 출발지 가고 있어요.
아, 출발지 와가지고 손님 만났는데 십오 분 뒤에 출발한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기다리려고 합니다. 지금 콜도 없고, 예, 일단 기다렸다가 출발할게요. 아, 그나저나 이제 폰 배터리 없어가지고 이거 <laughs> 좀 빡세네요. 아, 여러분. <laughs> 한 시 십일 분이에요. 한 시 십일 분. 예, 대기를 삼십 분 정도 했어요. 삼십 분 정도 해가지고 대기 이제 자동으로 그 금액이 올라가잖아요. 이만 사천 포인트짜리 콜이었잖아요. 삼만 원짜리 콜이었는데 이만 팔천팔백 포인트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천팔백 포인트가 올라갔어요. <laughs> 한 삼십 분 정도 대기했고, 아, 손님이니까 일행분이랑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가 좀 길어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십오 분 뒤에 출발한다 그래가지고 십오 분 뒤에 다시 이제 출발할 거냐 그랬더니, 아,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laughs> 그래서 삼십 분 정도 기다렸고, 아, 그러다 보니까 좀 춥더라고요, 살짝. 예, 밖에 있다 보니까 좀 일교차가 심하죠. 예, 지금 저 여기 반포동 왔고, 요즘 반포자이 좀 자주 오네요. 예, 얼마 전에도 왔었죠, 여기. 와가지고 주차장 빠져나가는데 바로 콜 잡아가지고 그 개포동, 예, 반포동, 개포동, 포동포동한 동네를 돌아다녔는데, 아, 일단 지금 저는 여기서 지금 여기 또 단지가 되게 크잖아요. 지금 <laughs> 빠져나가고 있는데, 아, 빠져나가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리네요. <laughs> 아, 그리고 배터리가 없어요. 지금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이십이 퍼센트. 아, 일단은 이쪽으로 가면은 제가 지금 나가는 데가 약간 반포역 쪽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일단은, 아, 약이 없어서 좀 큰일이네요, 이거. 이따 보시죠. 아, 여기 지금 신사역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왔어요. 반포 자이에서부터 꽤 걸어왔죠. 걸어왔는데, 어, 아무래도 배터리가 지금 십사 퍼센트 남았습니다. 십사 퍼센트. <laughs> 아, 보조 배터리 안 챙겨가지고 폰 약이 없어요. 그래서 아, 복귀콜을 기다리고 싶은데 콜들은 그래도 뜨문뜨문 뜨거든요. 좀 전에 동탄 가는 콜도 뜨고, 네, 그랬는데 이 복귀콜이 언제 뜰지 <laughs> 모르니까 오늘은 버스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약이 없어서 여기서 엔 삼십칠 번 버스 타고 올라가서 뭐 엔 십오 번이나 엔 십육 번 버스 타고 복귀할게요. 종로 가가지고. 네, 오늘 이렇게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감할게요. 마감하겠습니다. 네, 오늘 총 여덟 콜 탔고요. 네, 순익은 십육만 칠천 원 정도 했네요. 네. 어, 티맵 한 콜 타고 티맵으로 시작해가지고 오늘도 좀 카카오 위주로 탔어요.
아, 오늘 강남에서 좀 많이 돌았죠. 예, 강남삥도 타고, 어, 잠실 갔는데 다시 강남 잡고 오고, 예, 강남에서 좀 간만에 강남삥도 타고 강남에서 시간을 좀 보냈네요. 어, 일교차가 심해요. 그래서 이럴 때 또 감기 걸리기 쉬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대리기사님들 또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아, 저는 <laughs> 배터리 십일 퍼센트 남았네요. 예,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 <laughs> 아, 보조 배터리 잘 챙기시고요. 예. 아, 여기서 집에 가면은 아, 뭐 세 시가 넘을 것 같은데 <laughs> 버스 타고 오래 걸리죠. 예, 오늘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laughs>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삼천백 번 있네요. 어, 삼천백 번 타면 금방 가니까 삼천백 번 타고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예. 차비는 좀 들어도 여기 빠르죠.